이재명 정부의 일 호 법률인 내란과 김건희, 채상병 관련 특별검사법이 오늘부터 본격 시행됐습니다. 이번 새 특검법은 국회 통과부터 국무회의 공포, 특검 후보 추천과 대통령 임명까지 속전속결로 이뤄졌습니다. 일부 사건은 이미 재판이 진행 중인 만큼 실체 파악과 신속한 수사를 강조해온 이재명 대통령과 여당의 의지가 반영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 대통령은 지난 십이일 내란 특검의 조은석 전 감사원장 권한대행을, 김건희 여사 특검의 민중기 전 서울중앙지방법원장을, 해병대 채상병사건 특검에는 이명현 전 국방부 검찰단 고등검찰부장을 각각 임명했습니다. 조은석 특검과 민중기 특검은 더불어민주당 추천 인사이고 이명현 특검은 조국혁신당 추천을 받아 임명됐습니다. 새 특검도 포부를 밝히며 본격적인 특검팀 구성에 착수했습니다. 내란 특검을 맡은 조은석 특검은 입장문을 내고 사초를 쓰는 자세로 수사에 임하겠다고 밝혔고, 김건희 특검을 지휘할 민중기 특검은 사회적 논란이 컸던 만큼 객관적으로 접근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채상병 특검을 맡은 이명현 특검은 억울한 죽음에 대해 반드시 실체적 진실을 규명하겠다며 강한 의지를 보였습니다. 이번 특검 수사 인력은 총 오백칠십칠 명으로 역대 최대 규모이며 특히 내란 특검팀은 이백육십칠 명으로 단일 특검 기준 사상 최대 규모입니다. 김건희 특검과 채상병 특검은 각각 이백오 명과 백오 명으로 꾸려집니다. 각 특검은 앞으로 최대 이십 일간 준비기간을 거친 뒤 최장 백이십 일에서 백오십 일간 본격적인 수사에 돌입할 예정이며 이르면 이달 중 수사가 시작될 수도 있습니다. 매일티비 뉴스입니다.